일로 와. 이제 어떻게 도망갈 건데? 어, 앙! 어! 제발! 용가리! 오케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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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형 밖에 나가면 아저씨 소리 듣나요? 무슨 소리셈? 저번에는 저 버스 탔다가 어? 왜 <laughs> 청소년 요금 안 내냐며. 그래서 예? 청소년이요? 아니 버스 기사님 농이 과하십니다 하니까 아! 그게 아니고 앞에 버스비 안 낸 친구 아들 아니었냐며. 그런 또 오해가 있었죠. 중학교 학부형으로 보일 정도입니다. 야 이거 엘리, 앨리스 무조건 bottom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친구들.
Double kill, triple kill.
오케이. 이제 빼야 돼 친구들. 나이스. 잘 뺐다. 오 슈퍼플레이 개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 샤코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top 샤코를 만나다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런 희귀한 픽을 만나다니 내가. 이 아칼리는 초반에 막 무언가 막 솔킬 내려고 하고 이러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 그 파괴력이 곱산되는 느낌이라서 안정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자 이렇게 쌓아.
적을
나이스! 이거지! 그래서 내가
전장의 지배자.
하나? 캐! 잡아! 죽여! 거미줄 다 태워! 아! 오케이! <laughs> 이거지! 이거지! 바로 시너지지 개굿! 아 럭스의 또 럭스의 로밍 타이밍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와 리신 피지컬 칠이네. 우리 둘이 합이 좋았지. 아칼리신이라고 해주십시오. 아 있을만 했는데 안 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오면 뭐해! 내가 더 잘하는데! 너네 둘이 더한 거보다 내가 더 센데! 하하하하하. 아 좋았다. 아 드디어 면이 서는구만. 아니 럭스 자네 홀로 고생하고 있구만. 내가 가겠네. 자, 휘링링링링링 휘링링링링링. 오케이. 이러면 럭스가 이제 용가리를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겠지. 럭스 이 친구야, 내가 왔네. 아리가 오고 있어. 매혹 휘링링링링 휘링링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뻔하구만 이 친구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 이제 어떻게 도망갈 건데? 어, 앙! 어!
썰 중입니다.
제발! 용가리! 오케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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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! 저 치지 마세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가세요! 럭스님! 도와주겠습니다! 럭스님! 우리들이! 아, 네! 막다! 오케이! 됐다! 오케이! 어, 오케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! 라칸이! 라칸!
포탑 방패가
라칸에게 킬 줘도 됨! 아, 나이스 럭스 개구! 아, 할 거 다 했다! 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손에 땀을 쥐는 명경기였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개구! 가라! <laughs> 이제 리얼 리얼 개구!
쌀 중입니다.
좋아. 어, 럭스가 근데 진짜 거의 미드 라이너 버금가네요? 우리는 그럼 거의 two mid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잠깐만! 잠깐만요! 니마, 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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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! 아, 고마워요. 아! 아, 매혹! 오, 오, 오. 오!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오, 오, 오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은신 안에서 나는 누구보다 안전하다. 아, 가지 말자. 좀 더 먹고 가자. 아니, 딸피여도 왜 집에 안 가는 거야? 아, 제가 소리로는 이렇게 막 호들갑 떨고 있어. 막 무서워하고 막 호들갑 떨고 있어도 저의 심장박동수는 팔십으로 일정하고 저의 눈은 매우 차분하고 저의 입꼬리는 단 한순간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냉정하게 판단한 겁니다. 안 가도 된다는 것이란 걸. 예, 이것이 바로 암살자예요. 잡았다. 이거 알이 안 잡고 가면 그것은 저 그릇된 판단이라 할 수 있지. 자, 자 아리씨 그래요. 좋습니다. 일로 오세요, 아리씨. 어? 아, 뭐야? 아, 뭐야? 어떻게 알았어? 와드야?
어! 아! <laughs> 아, 집에 빨리 갔다면. 아, 제때제때 들어갔다면 집에. 어째서, 어째서 늦은 귀가를 선택했단 말인가. 와든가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오케이. 렌즈 샀으니까 이제는 저런 낚시에 더 이상 당하지 않을 수 있다. 이제는 저런 낚시에 더 이상 당하지 않을 수 있어. 이제 너희들의 검은 속내가 나한테 먹히지 않을 것이다. 애송이들. 가자. 햇님반 친구들 모이, 모이세요. 다들 너무 잘 등교해 주어서 표창장을 주겠어요. 자, 받으세요. 이렇게. 우리 기린반 친구들도 모이세요. 아, 기린반 선생님도 왔네. 기린반 선생님도 표창장을 주겠어요. 선생님, 기린반, 아, 기린반 선생님. 어, 빠생! 아, 뭐야, 왜 못 먹었어? 밉시다. 우리 아주 리시님 시원시원하게 하시네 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까지 밀고 천사백 원. 그림자 불꽃만 나오면 굉장히 강력합니다. 뒤로 한번 들어가 볼까? 아,
전장의
아 이게 자꾸 안 맞네. 어? 아하하하하, 개꿀. 자야 잡을만하다. 빠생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게끔 하자. 핫! 오케이! 날렵한 움직임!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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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막 분노했다. 눈이 멀어가지고. 아!
전설의
앨리스한테 당한 게 있어가지고.
더블
삼십 살 중반이라 그런지 피지컬이 좋네. <laughs> 아, 이병훈 선생님. 아, 고맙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드디어 이 저 그림자 불꽃이 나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가라!
철이야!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, 팀워크지. 좋아. 그래도 우리 두 명이서 세 명 잡았으면 많이 잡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페이커처럼 안 해. 예? 저요? 자든씨, 자든리씨 저한테 말씀하신 겁니까? 페이커처럼 한다고? 저요? 저번에 아칼리 할 때는 펠리컨처럼 한다고 조류 대가리냐면서 <laughs> 저를 <laughs> 욕되게 했는데 사람들이 페이커라고요? 펠리컨이 아니고. 고맙습니다. 또 오늘 저 자든리씨의 눈에 저의 아칼리가 사뭇 멋지게 보였나 보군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들어가고 싶다. 다 잡고 싶다. 리신만 있으면 잡는데. 리신만 있으면 잡아보겠는데 무리하지 말자. 리신 나오면은 다 같이 끝내자. 아, 이러다 또 분위기 애매해질 수도 있어. 아, 큐! 저만까지 딱 할라 그래, 깔끔하게. 그래도 좀 많이 비볐어요, 그쵸? 어, 앨리스 잡아내면서 상대방의 가장 중요한 딜러 잡아내면서 스킬 다 뽑아냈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입니다. 음? 억제기 깠던 미드봇 뭐하러 감? top 가서 밀어야지. 그건 너무 이성적인 판단이고요. 골드는 이제 야 재밌다! <laughs> 미드 가서 더 재밌어 보자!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, 이게 아니면은 또 어색하게. 근데 이제는 또 이제는 이거 두 번 당했으니까 야 이제 우리 조금 이성적으로 플레이하자 라고 생각할 때가 된 거야. 그래서 이제는 아마 우리 팀원들이 좀 이성적으로 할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리신 해신작쇼 같나? 아닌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엄청 엄청 피가 안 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끝내도 되겠다. 딴 거 안 하고 그냥 밀어서 끝내도 되겠다. 내가 한 명만 암살해준다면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가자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에너지가 안 달아. 몸빵은 강하시지만 공격력은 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오른 엄청 안 단다. 야, 이거 사고 가니까 피가 안 나가는구나. 오른 때리다가 무기 부러졌네요. 고치고. 일단.
아, 오늘 현장 방송 하고 싶네요. 즐기고 싶은 밤이네요.
아, 청담 되게 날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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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후! 자, 다시 추격하겠습니다. 럭키 지영씨. 오케이! 매혹! 막타! 아, 까비, 오케이! 개꿀! 이것이 아칼리지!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고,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가자! 이때지! 어, 내가 귀환해야 될 타이밍. 어, 이 귀한 시간을 귀환에 투자해도 되는 바로 그 타이밍. 존야의 모래시계가 나온, 나온 바로 이 타이밍이지. 가자. 리신이 아무래도 부캐 같다. 예, 잘하는데 원래 부캐들은 이제 본캐 티어엔 관심이 있어도 부캐 티어엔 관심이 없거든. 그래서 오브젝트에 관심이 지금 없어. 오브젝트에는 관심이 별로 없다. 재미에만 지금 <laughs> 초점이 초점이 맞춰진 것 같아. 우리가 챙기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오케이. 이 정도면은 해줄 거 다 해준 거 맞잖아. 오케이. 가라 친구들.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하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순간을 느낄 수 있다. 개고. 좋아. 이렇게 아, 짧지만 짧지만 길었던 뭔가 확실한 승기를 계속 잡고 놓치지 않았지만 게임은 길었던 아, 아칼리판이 지나갑니다. 리신에게 주고 주는 게 맞는데 주고 주고 뭔가 뭔가 이 친구 명예를 줄 정도는 아니야. 명품 리더십이 돋보이진 않고 명품 피지컬, 명품 피지컬이기 때문에 럭스에게 아, 현지 다람쥐 아이디도 너무 귀엽다. 현지 다람쥐. 아, 수고하셨습니다.